오늘은 킬수 미션은 아니고 얼마나 킬을 가는지 그냥 구경만 할 거예요. 미션 걸면 또 잠을 못 자게 되면 자, 잠들고 싶어. 일단 솔로로 사녹으로. 저격 오지 마세요. 님들이 안 와도 죽으니까. 가봅시다. 어, 나 아직 이어폰을 못 꼈는데? 천천히 내려야겠다. 일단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니까 어어 내려야 되는데 이 싸미 갈게요. 싸미. 오늘 그래도 한 이십 킬은 가지 않을까요? 여기 아무도 안 내렸나? 아, 총 완벽하다. 어떡하지? 아, 또 각이 나와버렸네. 이거 일 등 각인데? 이렙 가방에다가 고블린은 과학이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은 좀 다를걸? 헛! 혹시 모르니까. 이, 아, 뭐야, 걸렸어. 어머, 야, 오늘 각 나왔다. 이거 첫 판부터 님들아 각오하셔도 좋습니다.
돌아다니다가 와봤는데 저격 허용입니까? 금지입니까? 착한 저격은 허용입니까? 아니면 나쁜 저격도 허용입니까?
저격하시면요, 진짜 머리채 뽑아다가 뿌까머리 만들 거야. 양쪽에다가 진짜. 기다려봐요. 지금 여기 집에 사람이 있잖아요. 잡고 가야 된다고요, 여러분. 자, 내 뒤를 한번 확인해주고. 없죠? 안전하기 때문에 이쪽에 있던, 아까 얘, 여기 있던 애가 저기로 간 건가? 잠 기다려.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 아, 택도 없다. 야, 미쳤다. 이거 어떻게 잡냐? <laughs> 자, 저쪽에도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이 위에 누가 있나 본데? 가자. 여기서 소리 나죠? 어! 어! 저 위였나봐. 허걱! 허걱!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까 걔다! 아, 복수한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늘 치킨 드시는 거 보고 달렸는데 열두 시 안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 아,
누나, 우리 형이 그러는데
가능하신가요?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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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루, 하지마루, 하지마루요.
누나 곧 있으면 죽는데.
아, 진짜. 괜히, 괜히 노렸다, 쟤. 자, 나에, 나에겐 드링크가 있으니까. 후. 드링크 먹고 겁나 달려가지고 도망가면 돼. 다시! 가자! 그리고 이쪽으로 갔으니까 걔가 난 이쪽으로 간다. 너무 무섭지만 갈 수 있어. 헐, 여기 건너가야 되네? 망했는데? 어, 뭐야, 저기 밑에 사람인데? 저거 뭐야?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아니, 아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저거 잡고 가야 되나? 아니, 저거 오긴 오는데 지금 자기장 때문에 내가 먼저, 먼저 가야 되거든요? 아, 이거 다리 너무 위험한데? 약간 수영이 더 나을 듯? 그죠? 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지? 겁나 아픈디? 어디서 쐈지? 아, 나 내가 소리 질러가지고 못 들었어. 잠깐만 살려주세요. 제발요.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아씨,
혼자 아포칼립토 찍는 중.
기다려봐. 지금 등수가 높단 말이여. 지금 일 등 가, 슬쩍 보인다고. 어머, 어머, 웬일이야. 잠깐만, 이거. 이거는 기어 올라가야 돼. 기어 올라가야 돼.
루시아 여깄다. 루시아 여깄다.
아, 하지마리. 자, 이거 이십일 초에는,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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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겁나 무서워, 겁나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어, 어, 겁나 근처. 어, 저기 있다.
미션 걸고 싶은데 술 마시는 중이라 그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참, 누가 죽었거든? 지금 뭐, 뭐, 뭐 어떻게 된 거냐, 저거? 하나 더, 있, 더 있나? 다, 다, 다 죽었니, 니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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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은 건가? 다 죽은겨? 아, 또 가야 돼요. 어, 저기 다 사람 있다. 자. 아, 아. <laughs> 어, 뭐야, 뭐야, 뭔 일이야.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네. 오케이. 잠깐만. 템만 먹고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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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 아니, 이거, 아, 어떻게 가냐. 나, 나, 나 죽어. 나, 나 끝이야. 나 여기까지가 최선, 나 최선을 다했다. 레알로다가 난 최선을 다했어. 후. 어, 어, 아, 머리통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커, 머리통. 아, 머리 겁나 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머리, 아, 머리 왜 이렇게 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몸샷. 가운데 올라가라고? 알았어, 알았어. 올라갈게, 올라갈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올라간다이. 간다이, 나. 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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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오케이, 알았어. 누가 올라가라 그랬어. 너, 너, 너 이따 밴. 너 좀만 기다려라이. 아, 둘이 싸워라, 제발. 하느님, 부처님, 둘이 싸우게 해주세요, 제발요. 하느님, 부처님, 진짜 제발요. 둘이 싸우게 해주세요, 제발. 둘이 부모, 부모의 원수이게 해주세요, 제발. 이십 년 동안 싸운, 찾아온 싸운 원수이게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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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한 명이 저쪽에 있어라. 한 명이 저쪽에 있어라. 제발, 제발. 둘이 진짜 원수여라. 아,
아이.
여기 없겠지. 여기. 와우!
설마 첫판 치킨.
얘 저 반대편에 있나 본데? 어? 어? 와!
루시아 우승.
와! 아, 또 각이 나와버렸네? 이거 일 등 각인데?
와우, 첫판 우승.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와, 미쳤다. 와! 와! <laughs> 와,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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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미쳤다. 오! 자, 텍스트 좀 바꾸겠습니다. 원. 이제 저건 변하지 않습니다. 계속 저렇게. <laughs> 미쳤다. 와, 나 일 등 너무 오랜만이야.
폭 일부러 던지는 척함 자살하려고 했음. 입금 부탁드려요.
아, 미쳤다. 너무 잘한다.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이거. 내일, 내일은 제육볶음이다. 우리 엄마 일 등이라면 진짜 좋아하는데. 아, 대박이다. 아, 일 등을 진짜 너무. 아니, 어떡해. 아! <laughs>
일 등하고 너무 신나면 너무 오랜만에 한 거 같잖아요.
아. 일 년 만에 한 걸걸요?
언제나
일월 달에 했었나? 뭐 엄청 거의 한 반년 만에 한 거 진짜. 오 개월 만이에요? 세상에 오 개월 만에. 아, 세상에.
삼십 데이즈 윈.
엄청 오랜만에 한 거예요. 아, 당연히 엄청 오랜만에 했는데 좋지. 아, 너무 좋네요.
을 막자마자 돌려서 조준 후 사수로 따버림. 그 후 붕대를 얼른 두르고 감자를 던지려는 녀석의 머리를 따버림.
다시! 그게 나잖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Pretty little angel eye, pretty little angel eye, pretty little angel, pretty little angel, pretty little, pretty little, pretty little angel.